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해 말부터 어수선했던 세계 정세가 2024년부터는 안정된 기운을 좀 찾기를 바랬는데요. 1월 첫 주가 지나면서 예상과 달리 생각보다 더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시작되고 나서 5차 중동전쟁으로 확산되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스러운 분위기였는데 결국 지난주부터 미국과 영국이 협동작전으로 예멘의 후티 반군에 대한 실제 공격이 있었죠. 전문가들은 전쟁 확산 예방 차원이라고 하지만 결국 이것도 군사작전 중 하나이고 미국이 직접 전투작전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홍해 지역의 물류 문제와 더불어 수에즈 운하 일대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매우 긴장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김정은 때문에 불안하죠. 지난주부터 북한이 연평도 인근에 미사일 포격을 수차례 했었는데 해외에서 보면 정말 위험 상황으로 보이지 않을까요? 옆집 너머에 자꾸 미사일이 떨어지는데 불안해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더 이상한 상황일 것 같고 해외 전문가들은 전쟁 가능성에 대한 위협 경고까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멀지 않은 동남아의 대만 상황도 어수선하기는 마찬가지인데요. 중국에서 강력히 반대해온 친미, 친독립 성향의 민진당 후보 라이칭더가 결국 새로운 대만 총통으로 당선되었는데요. 중국은 괘씸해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필 또 선거 이틀 전날 미국에서는 NSA랑 국무부 관계자들이 타이페이를 방문하는 일도 있었고요. 아무튼 이번 선거와 관련해서 미중 갈등도 예전보다 더 심각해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이렇게 어수선하고 어지러운 상황에서 주식시장이 좋아질 리 만무하지만 하필 글로벌 투자 시장의 상황을 보면 유독 한국 시장이 더 안 좋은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투자자의 한 사람으로서 마음이 무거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또 위기가 오면 기회가 오듯이 지금 시장을 한번 잘 파악해보고 다음 상승 기회를 노려볼 타이밍이 언제쯤일지 오늘 영상에서 그 힌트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보여주는 지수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한 달 전쯤에 올린 영상 중에서 여유 있고 안정된 매매가 필요한 분들이 참고할 만한 지수 매매 기법 영상이 있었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지수 흐름의 중요성과 특히 스윙 매매를 하는 분들이 꼭 참고해야 하는 매매 포인트를 설명드렸는데 오늘 내용도 그 영상이랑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서 해당 영상을 보지 않은 분들은 꼭 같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수 차트를 보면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화면의 왼쪽은 코스피, 오른쪽은 코스닥 일봉 차트인데요. 기울기는 다르지만 양대 지수는 10월 말부터 바닥점을 만들고 2개월 동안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동안 수익을 낸 분도 있고 또 매매가 어려웠던 분들도 있었을 텐데요. 대략 수익을 낸 분들은 아마 11월 이후에 신규 종목에 진입했다가 상승을 누렸을 가능성이 크겠지만 지난 몇 달 지수가 상승하고 있는데 계좌가 먼 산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면 아마 그 이전인 여기 8, 9월 고점에 물렸다가 해당 종목이 회복을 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V자 반등이 만들어지면 보통 종목 개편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인데 안타깝게도 이 하락 기간 동안 주가가 떨어졌던 종목들이 다음번 상승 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동안 주가가 움직이지 않고 바닥을 횡보하던 새로운 종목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보통은 전고점에 물려있던 분들은 회복하기 쉽지 않은 게 일반적입니다. 제가 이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도 또 비슷한 경우가 될 수 있어서인데요. 지수가 지금 고점을 꺾고 내려오는 추세로 전환한 상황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내려오다가 언젠가는 반등을 하겠죠. 그때도 1월달 고점에 있던 종목이 반등할 확률보다는 새로운 종목 개편이 다시 일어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시기는 정리할 종목은 정리하고 손절할 종목은 더 늦기 전에 손절해서 다음 장을 준비하는 시기가 돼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패턴은 긴 호흡을 가지고 나타나는 테마 업종도 있지만 단기간에 적용되는 영역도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수익 매매를 할 때 종목 보유 기간을 2개월 전후 사이클로 가져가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차트에서 보는 것처럼 11월 초 코스피는 이 부분이 되겠네요. 8일선과 20일 이동평균선이 골든크로스 발생한 이 무렵 가장 강력한 섹터가 주도 섹터가 됐을 텐데 당시는 특정 업종보다는 신규 상장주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두산 로보틱스나 에코프로 머티리얼, 그리고 조금 늦게 상장한 LS 머티리얼까지 신규 상장주가 지난 몇 개월 가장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코스피에서는 이미 지난주에 8일 이평선과 20일 이평선이 데드크로스가 발생을 했죠. 코스닥도 캔들 봉차트가 어제 날짜 1월 15일 기준으로 이미 20선 아래로 내려와서 데드크로스가 임박한 상황입니다. 단기 매매나 단타 투자가 아니라면 이런 시장에서는 매매할 때 트릭도 많이 보일 것이고요. 또 여러분이 알고 있는 눌림목이나 지지저항 이런 것들이 잘 먹히지 않을 수가 있어서 정말 매매할 때 주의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총알을 모으고 가능한 현금을 확보하고 있다가 우리가 같은 실수는 하지 말고 다음번 기회를 노리면 될 텐데요. 지수 차트를 대략 보면 짐작가는 위치가 몇 곳 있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를 먼저 크게 해서 400일로 이렇게 넓게 펼쳐보면 좀 더 눈에 잘 들어오는데 여기 상승 중 저항을 받았던 세 곳이 있고요. 또 하락하다가 지지를 두 번 받았네요. 최근에는 상승하다가 잠시 기간 조정을 받았던 밴드가 보입니다. 대략 2500선 기준의 밴드인데 길게 연결해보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코스피에서 지금 시점에 가장 중요한 선은 2500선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코스닥도 한번 볼까요? 코스닥의 경우도 저항받고 여기도 저항, 또 지난해 5월 지지받고 하락 중 조정기, 저항, 최근에 상승 중 기간 조정을 받았던 여기 이 밴드 구간입니다. 825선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코스피와 코스닥을 같이 보면 코스피는 2500포인트 지점, 코스닥은 825포인트 지점인데 차트 흐름을 자세히 보면 코스피는 이미 10거래일째 하락을 보이면서 2500선 근처까지 와 있죠. 최근 움직임을 보면 코스닥보다 코스피가 조금 더 선행해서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코스피 흐름을 잘 보고 있다가 예를 들어 코스피가 2500선에서 어느 정도 조정기간을 거치다가 반등을 보여주는 찰나쯤에 아마 코스닥이 가장 저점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코스피에서 반등을 이끌었던 섹터나 테마를 확인하고 종목은 코스닥에서 고른다면 아마 저점 매수 기회를 확실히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 시나리오를 짜보고 있는데요. 오늘 날짜로 코스피가 2500선을 살짝 터치하면서 이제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시청자 여러분들도 당분간은 지수 차트에 좀 더 신경 쓰면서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지수는 한번 방향을 잡으면 한두 달 정도 움직이니까 성급한 매매보다는 수익폭을 조금 줄이더라도 안전한 매매를 하는 게 나의 자산을 지키는데 더 확실하겠죠. 아무튼 당분간 양대 지수를 잘 살펴보면서 횡보하는지 반등하는지 저 이후 시장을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024년 상반기에 다가올 다음번 상승 기간에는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분 모두 잘 준비하셨다가 큰 수익 낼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설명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